룻기 3장. 또 그 여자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 여자에게 말했다. 내 딸아, 내가 너를 위해서 너를 잘되게 하는 쉴 곳을 찾아야 하지 않겠느냐? 이제 그의 여종들과 네가 함께 있었던 보아스는 우리 친척이 아니냐? 보아라, 그는 오늘 밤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부를 것이다. 그러니 너는 씻고 또 기름을 바르고 또 네게 좋은 옷을 입고 또 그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먹고 마시는 것을 그가 마칠 때까지 너는 스스로 사람에게 알게 되지 않도록 하라. 또 그가 누울 때 또 너는 거기서 그가 눕는 장소를 알아두고 또 너는 가서 그의 발 둘 곳을 들치고 또 너는 누워라. 그러면 그가 너에게 네가 해야 할 것을 말할 것이다. 그러자 그 여자는 그 여자에게 말했다. 당신이 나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내가 하겠습니다. 또 그 여자는 그 타작 마당으로 내려갔고 그리고 그 여자는 자기의 시어머니가 명령한 모든 것대로 했다. 또 보아스는 먹고 마셨으며 그리고 그의 마음이 기뻤다. 그래서 그는 곡식 저장한 곳 끝쪽에 누우려고 갔고 또 그 여자도 몰래 따라갔고 또 그 여자는 그의 발둘 곳을 들치고 또 그 여자는 거기에 누웠다. 그리고 이것은 한밤중에 일어난 일이어서 그 사람은 깜짝 놀랐고 또 그가 만졌고 또 보니 한 여자가 그의 발둘 곳에서 누워 있었다. 그러자 그가 말했다. 너는 누구냐? 또 그 여자가 말했다. 저는 당신의 여종 룻입니다. 그리고 당신의 옷자락으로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. 이는 당신이 구속할 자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자 그가 말했다. 내 딸아, 여호와께로부터 네게 복이 있으라. 너는 네 신실함으로 처음보다 나중에 잘 대하여 내가 가난하든지 부자이든지 젊은이들 뒤를 따라가지 않았다. 그러니 이제 내 딸아, 두려워하지 마라. 네가 말하는 모든 것을 내가 네게 행할 것이다. 이는 내 백성의 모든 성문이 너는 유능한 여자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. 또 이제 내가 구속할 자라는 것이 사실이나 그러나 또한 나보다 더 가까운 구속할 자가 있다. 밤을 지내고 또 아침에 만일 그가 너를 구속하면 그가 구속하는 것은 좋으나 그러나 만일 그가 너를 구속하기를 기뻐하지 않으면 그러면 내가 여호와의 사심으로 말하니 내가 너를 구속하여 줄 것이다. 아침이 될 때까지 너는 누워 있으라. 그리고 그 여자는 그의 발둘 곳에서 아침까지 누워 있었고 또 그 여자는 사람이 서로 알아볼 수 있기 전에 일어났다. 그러자 그가 말했다. 그 여자가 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이 알려지지 않게 하여라. 또 그가 말했다. 네 위에 어깨 걸치개를 놓아서 또 그것을 붙잡아라. 그러자 그 여자는 그것을 붙잡았고 또 그는 보리 여섯을 재었고 또 그는 그것을 그 여자 위에 올려주었고 또 그는 그의 마을로 갔다. 그리고 그 여자는 그 여자의 시어머니에게로 갔다. 그러자 그 시어머니가 말했다. 내 딸아, 이것이 너냐?
그리고 그 여자는 그 여자에게 그 남자가 자기에게 행한 모든 것을 보고 드렸다. 그리고 그 여자가 말했다. 그가 이 보리 여섯을 나에게 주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가 말했기 때문입니다. 너는 빈손으로 너의 시어머니에게 가지 마라. 그리고 그 여자가 말했다. 내 딸아, 일이 어떻게 되는지를 네가 알 때까지 앉아 있으라. 왜냐하면 그 남자는 이 일을 오늘 마치지 않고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.